나이스! 빨리 나와.
오, 좋아, 좋아.
어, 이제 B가, B가 대단해요.
아니 잠깐 예비 인력들 없나? 잠깐. <laughs> 선수가 저러면 안 되는데. <laughs>
힘 뺐다, 힘 뺐다.
아, 이거 선수였어? 아이고, 위험한데, 이거. 아이고, 저런 패스 하면 안 돼.
그래, 혜연이만 막으면 돼.
네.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못 막는데 힘들게 해야지.
해볼게요, 해볼게요.
그렇지.
네, 힘들게. 열 개 들어가도 한 세 개만 막으면 되죠.
그렇지, 그렇지.
그때 체력도 좋았어.
그러면 돼.
<laughs>
세 개만 막으면 잘 막은 거죠.
그래.
아이고, 아이고. 누가 어디서 하나?
병군이 살 빠진 것 같다.
네, 살 빠졌어, 살 빠졌어.
어, 좋아, 좋아.
병군이 왜 이렇게 못 만들고 왔나?
오. 허리 괜찮나?
좀 아직 힘든 것 같아요. 원래 농구, 농구해?
몸이 좀 날씬해졌네?
살 뺐어, 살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다 보여주나? 이거 왜 저렇게 달라지나? <laughs>
너무 많아. 안에 너무 많다. 이거
엔드! 아닌가? <laughs>
시네루가?
열어주네. 수비가 너무 오픈됐는데. 뭐야, 이거.
아, 호선이, 호선이 빨리 감 잡아라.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해.
부상이 있어서. 아, 발 맞은 것 같아.
원래 선수예요? 선수 하셨던 분이에요?
누구? 혜연이?
새로, 예. 뭔가 느낌이 다른데요?
어.
스킬 트레이닝 좀 받은 것 같은 느낌?
아, 느낌이 달라요.
<laughs>
농구는 그렇게 늦게 시작했어, 쟤도. 아, 까비.
어떡할 뻔했어. <laughs>
그냥 앞에, 앞, 앞에서 잘라야 돼.
이미 뛰면은 끝이라지.
앞에서 잘라야 돼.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파울, <laughs> 파울이겠죠?
부딪히면? 아, 쟤, 쟤 말라깽이여서 괜찮아. 쟤가 날라갈까?
안 나갈, 안 나갈 것 같은데.
쟤 부딪히면서 하는 스타일 아니야.
어.
그래서 일부러 부딪히고 쟤가, 쟤가 피해 다녀.
나이스! 수비, 수비!
역시. 날려서 피하시네요.
한 번씩 날려버리면 돼.
아, 형이랑 가, 같은 상황 안 되는데? 다음 편에 형이 날리는 거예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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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세다! 왜 이렇게 세?
레이업 왜 이래? 어, 아유, 반대쪽으로 뛰어가지. 아이고.
빼고, 빼고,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파울 아니야. 노파울이야. 아, 좋았는데. 아, 이거 한 번 더?
아, 박스, 박스.
삼 슛.
뭐야? 어. 왜 내 앞에서만 그런 거예요? <laughs> 아, 지금 안 들어가는데? 아유.
설마. 우와! <laughs> 수비, 수비, 수비! 나이스. 어, 뭐야.
에이라. 이게 뭐야.
아, 깨끗해 보였는데.
아싸.
안 돼. 저런 패스 안 돼.
덩크.
와, 높다.
빨라서
덩크 열심히 하는데.
형들이 계속 날 보고 있다고.
음.
여기로 넘어오는 거 무조건 잘라.
네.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 아, 체력이 좋아서
<laughs> 그런 거예요.
형을 왜 쳐다보고?
나를 경계하고 있어. 나를 좀 알거든.
삼 점 슛.
여기서 패스 받을 거다라는 걸 알아.
아, 너무 잘 파는데. 왜 키 큰 사람은 밖에 있고, 어?
안 돼! 안 돼!
이러려고. <laughs> 작은 사람들 다 안에 있는 거야.
Hand check, hand check는 해야 돼요.
이러려고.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안에서.
아유, 패스 안 돌아. 패스 안 돌아.
어?
바로, 바로. 아, 늦었다.
저거 저거 리바운드 자리 안 잡고 말이야, 어?
늦었어. 자꾸. 멈칫해, 멈칫. 그렇지. 길어, 길어. 백컷, 백컷. 오, 이거 뭐야, 뭐야. 오, 아깝지. 까비, 까비.
어, 손가락, 어, 어, 손가락 아프다.
아, 지훈씨 은근히 빨라.
어? 저런 거 잘못 받으면 손가락 하나씩 부러진다.
어, 아파.
현지 형 늦어버렸.
뭐야, 뭐야.
에 뭐야, 포스트.
와! <laughs> 현지 형. 백컷, 백컷, 백컷.
야, 태연이가 봐주네.
달려간다, 달려간다.
아, 안에 너무 복잡해.
와, 빨라, 빨라. 그래, 이런 걸 기대하는 수밖에 없어.
막을 수 있어. 몸으로 막으면 돼, 몸.
Nice, and one! And one! 영국이 지금 몸만 들어와가지고 발동하기 시작한다.
어, 너무 좋아.
잡고, 잡고! 과연 이것도 먹히나?
Good shot.
아, 까비.
Good shot.
이야!
저런 것도 하네.
이겨냈어. 야, 씨, 태연이 이겨냈어. 하지만, good 패스!
야, 이걸?
아! 야.
야, 이걸 마무리 못 해주네.
그니까 마무리가 안 되네.
필요하다가.
어이! <laughs> 집중, 집중! 볼 봐야지, 계속. 힐끔힐끔.
오 초!
이게 재밌게
구.